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이슬비가 내리는 숲. 비지엠이 굉장히 무섭네요. 자, 비가 내린다를 누르면 게임이 시작되고 계속해서 내린다를 누르면 저장인 것 같고 우산을 쓴다 누르면 게임을 나가는 것 같아요. 자, 비가 내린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갑시다. 이동 방향키 뭐 이런 건 키는 다 똑같네요. 예. 오, 빗소리. 오케이. 모래윤이 한 개 감사합니다. 부모님이 돌아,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은 건 비가 심하게 내리던 날이었다. 교통사고였다. 까리님 두치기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갑작스런 슬픈 소식에 황급히 병원으로 갔지만 이미 늦은 후였다. 결국 부모님의 죽음을 두, 두 눈에 새길 수는 없었다. 장례식은 아무도 모르게 치러졌다. 이건 부모님이 원하시는 것이었다. 왜? 장례식을... 부모님은 내가 어릴 적 친척과의 인연을 끊었기에 장례식에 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던 모양이다. 정말 조용한 장례식이었다. 그저 부모님을 잃은 나로선 무엇보다 허무함을 느꼈기 때문에 조금 쓸쓸한 기분도 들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날, 그날은 이상하게도 나의 생일이... 어우, 어우, 쉣. 와, 얼마나 슬펐을까. 대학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된 나를 축하하기 위해 부모님은 소매를 걷고 열심히 쉬었으리라 생각했다. 무너진 차에서 나온 나에게 주는 선물이 그걸 말해주고 있었다. 뭔데? 뭐야? 헐, 캐릭터예요 저거 누워있는 거? 왜 이렇게 고퀄이야? 으으. 아, 자고 있었네. <laughs> 고퀄 아니네요. 일어나지 말지. 좋아, 조금 더 정리해볼까? 이 방을 정리하라고? 시체 소각 허가증 교부 신청서, 사망 진단서, 시체 검안서, 확정 신-, 신고서. 가죽, 가득 들어있는 홍차지만 이미 식어버렸다. 상속세 신고서. 그러니까 서류는 선반에 돌려놓아야 해. 와, 이거 대각선으로 이렇게 걸을 수 있네요. 이거 마치 앨범인 것 같지만 자물쇠가 있어 여는 것이 불가능하다. 앨범에 자물쇠가 있어? 저 분명 나중에 열쇠 얻어서 얻는 것 같아. 어? 작은 열쇠는 바로 얻네? 자, 이거 같죠? 가지고 있던 열쇠로 열 수 있을 것 같아. 연다. 예전 그리운 사진이 있다. <clears throat> 와, 넘기는 소리 봐. 어라? 앨범의 일부분에, 일부분이 빠져있는 것 같은 사이에 빈 페이지가 있다. 어렸을 적 사진이 빠져있어.
야, 너 계속 넘겨, 무섭게. 시계가. 뭐야? 어, 일단 저장하자. 무섭다. 얘 이름이 칸자키 시오리네요. 시계가 멈춘 모양이다. 복잡한 제품이라 그녀로서는 고칠 수 없다. 일단 다음에 수리 보낼까? 이 정도로 되려나? 오늘은 이만 문 잠그고 시작! 문 잠급시다. 아니, 문 잠그자면서 왜 나가? 문 어떻게 잠가? 잠그는 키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집문을 잠그자는 뜻이었나? 현관문을 잠그자는 뜻이었나? 잠겼네. 잠겼네. 단단히 잠겨있네. 그럼 딴 데 돌아다녀보자. 일단 저장을 하고. 오케이. 아, 그냥 이렇게, 아, 여기, 여기서 자는 건가? 와, 먼지 봐. 다음에 빨아야겠어. 창문이 흐려서 별 하나 보이지 않는다. 지금 당장이라도 하늘이 울어버릴 것 같은 밤이다. 문단속을 해야 해. 캐릭터, 캐릭터 개귀요미다. 어, 어떻게 닦을까? 어떻게 잠글까? 뭐야? 아, 생일 케이크. 아, 개슬퍼. 엄청난 케이크가 있다. 하지만 괴롭다. 내일이라도 정리해야지. 아니, 아까 처음에 그 비지엠 무서웠는데 지금 또 슬프네. 아, 불쌍하다. 이게 상황에 따라 역시 하다만 음, 음식 재료가 마치 이 집의 시간을 멈추는 것 같다. 불쌍하다. 아마도 아름다웠을 것이다. 이 요리는 이미 부패되고 있다. 내가 좋아하는 것만 있어. 게임의 몰입도를 위해 제가 더빙을 해드릴게요. 엄청난 케이크가 있다. 하지만 괴롭다. 내일이라도 정리해야지. 내가 좋아하는 것만 있어. 아마도 아름다웠을 것이다. 이 요리는 이미 부패되고 있다. 여기 무슨, 아니 무슨 화장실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 아니 잠겼는데? 남자 여자 그 화장실도 아니고 집에. 어떻게 잠지? 잠그는 키가 뭐예요? 창문요. 창문 일 층에 창문. 음질이 안 좋아졌다고요? 저 마이크 음질 안 좋아졌어요, 여러분. 예전에 비해. 단단히 잠겨있대. 버그야?
자, 그럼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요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기서 뭔가 하는 것 같아. 일단 다 돌아다녀보자. 고등학교 시절 교, 교과서가 꽂혀있다. 그걸 왜 꽂아놔? 갖다 버려야지 뭐야. 갑작스럽게 혼자 남겨졌다. 나를 어릴 적부터 아는 사람은 없고 부모님을 옛날부터 아는 사람도 없어, 없다. 그것이 어찌할 수 없을 정도로 쓸쓸했다. 아, 불쌍하다. 음. 자, 이제 게임 시작인 것 같아요. 본격적인 게임 시작. 오. 이리 오렴, 이리 오렴, 이리 오렴, 귀여운 내 자식, 빨리 빨리 나오려무나. 약속을 지키라 오렴. 당신들이 입술로 나눈 약속은 시간과 적자만으로 용서하겠습니다. 지금만, 지금만. 그러니까 이게 뭐야 갑자기 뭔 소리야. 그러니까 언젠간 그날이 오는 날은 이리 오렴 이리 노래 같은데? 모든 걸 나에게 주렴. 도망치는 건 용서치 않아. 용서하지 않아! 용서하지 않아. 뭐, 뭐라는 거지? 뭐지? 처음엔 부모님이 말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꿈을 잘못 꾼 것 같아요. 고등학교 시절 교과서 좀 갖다 버리라고 좀 제발. 시계 고쳐졌다 근데. 시계! 시계 고쳐졌어 뭐야. 멈추어 있어야 할 시계의 침이 돌고 돌아 울리고 있다. 소리를 멈춰야 해. 어, 깜짝이야. 어라 어라? 뭐야. 시계 소리가 멈춘 듯하다. 아, 왜 괜히 어라라고 해서 쫄게 만들어. 시계에서 무언가 종이 조각 같은 것이 하나 떨어져 있다. 사진? 사진에는 어릴 적 그녀와 부모님 그리고 본 적 없는 노인이 찍혀있다. 뒷면을 보니 짧은 문구가 쓰여져 있다. 어머니의 글씨체인 것 같다. 십구 엑스엑스년 엑스월 엑스일 엑스엑스현 엑스군 아자카와 마을 켄지씨의 아버님 켄지씨 나 시오리. 더 무언가 쓰여져 있는 것 같지만 글씨가 희미해져 읽을 수가 없다. 아버지랑 어머니 그리고 내 이름. 뭐지? 그럼 같이 찍힌 건 혹시 할아버지?
계속 점점점거려. 과거 예상인가? 그 후 나는 바쁜 일상을 보냈다. 마음의 정리가 될 무렵 계절은 바뀌고 나는 여름방학을 맞이했다. 대학의 긴 여름방학은 나를 우울하게 만들었다. 그러던 중 나는 문득 그날 발견한, 발견한 사진을 떠올렸다. 그 사진에 찍혀있는 건 혹시 내 할아버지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니 겨우 익숙해졌다고 생각한 쓸쓸함이 한 번에 몰아쳤다. 만나고 싶다. 아, 할아버지를 찾는 건가 봐요. 찾으려나 봐. 모르는 한개 감사합니다. 만나고 싶다. 만나서 여러가지 이야기를 하고 싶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고 싶다. 그렇게 생각한 나는 여름방학이기도 해서 사진이 찍힌 장소로 가보기로 했다. 무슨 네가 명탐정이야. 어떻게 바로 알지? 그 장소를 바로? 그리고 지금 나는 전철에 흔들리며 아자카와 마을로 향하고 있다. 아, 전철이야 지금? 오. 아, 아 진짜. 오, 게임 개고퀄이에요. 캐릭터 봐요. 개고퀄이야. 매미 소리 봐. 음, 마을까지 가는 버스 시간이? 아직 세 시간이나 있네. 기다리는 수밖에 없나? 까리님 별풍선 열한 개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감사합니다. 아니 무슨 세 시간 동안 앉아서 기다려. 진짜 대단하네. 와, 진짜 안 오네. 대단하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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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버스? 아니야, 순찰차야. 우와, 게임 개고퀄. <laughs> 어이, 거기 너 여기서 뭐라고 있는 거야? 아, 그게 버스가 오질 않아서. 버스? 아, 이용객이 적어서 이미 다니지 않게 되었어. 설마. 뭐야, 아자카와 마을로 갈 생각이냐? 네. 그렇군. 좋아. 젊은 사람이 이런 곳에서 있으면 위험하니 순찰차에 타면 데려다 줄게. 정말인가요? 그래. 그런데 마을에 어디로 가려는 거냐? 네, 여기인데요. 아시나요? 어디 보자. 음. 아, 여긴 마을의 자료관이군. 자료관이요? 옛날에는 꽤 훌륭한 저택이었다던데 그 저택 주인이 노인이 죽고 나서 자료관이 되었지. 너는 거기에 왜 가려는 거냐? 아니요, 그 안에 들어가려고. 뭐? 그게? 뭐 알겠다. 일단 타렴. 어두워지면 자료관도 닫을 테니까. 소리 왜 이래?
아니, 무슨 순차자가 소리가 있다고야, 무섭게. 와, 뭐예요? 뭐, 뭐 이렇게 저택계단 같아, 지금, 이거. 감사합니다. 아니야, 괜찮아. 그보다 정말 여기에 볼 일이 있는 거니? 네. 런던블루님 한 개. 감사합니다. 뭐 아직 시간은 괜찮지만 아직 관리인은 있을 거야. 단지 그 녀석이 워낙 까탈스러워서 들여보내줄지는. 일단 뭔가 일이 생긴다면 파출소에 연락하면 되니까. 네, 감사합니다. 영원님 한 개 팽가 감사합니다. 자, 세이브를 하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걸을 때 던파 느낌 나지 않아요? 좋아, 들어가자. 헐, 개 어두워. 어두워. 어, 뭐야. 어째서지? 그리운 냄새가 나. 기분 탓이려나? 아니, 너무 어두운데? 누가 없으세요? 뭐야, 뭔 소리야. 어, 내가 움직이네. 이거 불 켜는 거 없을까요? 어, 뭐야. 아, 차가워! 뭐야, 우물 같은 거 같은데? 불 켜는 걸 찾아야 되는데. 지역신문이 쌓여있다. 너무 어두워서 들어갈 수 없다. 아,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이렇게 어두운 게임은 내가 못하거든. 길치 본능이 좀 있어서. 어, 저 반짝이네요? 저 뭘까요? 와! 아, 깜짝이야. 아, <laughs> 열쇠를 주었다. 열쇠. 너, 너무 어두워서 위층 올라올 수 없다. 이거 어디 열쇠일까? <clears throat> 어디 열쇠일까요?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밑으로 뭔가 있을까? 있지 않을까? 바깥에서는 새는 빛으로 간신히 읽을 수 있다. 일 층 아자카와 마을 도서, 이 층 아자카와 마을 역사자료, 화장실은 이쪽. 오늘은 끝났습니다. 뭘 끝나? 화장실 이쪽이래. 화장실 가. 오른쪽에 램프 있다고요? 무언가 쓰여져 있지만 어두워서 읽을 수 없다. 가지고 있던 열쇠를 열 수 있을 것 같다. 책상 안에는 램프가 들어있다. 램프를 손에 넣었다. 아싸벼! 램프! 켠다! 우후! 왕! 집이 구조가 이렇게 생겼구만. 저거 그거 있어요? 내구도 있어야 돼, 램프? 내구도? 내구도 있어, 램프? 사용 가능하, 가능한 듯하다.
램프 그냥 계속 들고 있으면 되지? 오케이. 냉장고다. 위에 있는 전자레인지에선 탄 냄새가 난다. 냄새가 왜 날까? 아, 그리고 여러분, 아닙니다. 새까맣게 탄 음식이 있다. 오, 무서워. 이거 새까맣게 탄, 나 이거 처음에 그건 줄 알았는데 짜장밥? 짜장밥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아, 짜장밥 먹고 싶다. 나 배고픈데. 잠겨서 열 수 없다. 자, 분명 열쇠를 얻으면 열로 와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아차가워를 다시 보자 한번. 봐봐. 뭐야, 또 아차가워야? <laughs> 그렇다면 이제 열로 들어가봐. 잠겨서 열 수 없다. 열쇠 얻으면 또 절로 올라가 볼게요. 오, 집 굉장히 넓은데? 비상벨이다. 모래우인님 세 개 감사합니다. 아, 달리는 키 있구나. 어, 뭐야. 아, 깜짝이야. 꼬깔콘 보고 깜짝 놀랐어. 다, 다 잠겼어요. 이슬비 소리 라고 적힌 제목의 그림이 걸려있다. 마을의 소중한 것이므로 뛰거나 이곳에서 놀지 말아줘요. 아자카와 마을 역사 유산, 유산전시 만지지 마십시오. 올라와 볼게요. 안 했어요. 점점점. 환기되지 않은 탓인지 먼지가 떠나다니고 있다. <clears throat> 잠겨서 열 수 없다. 여기서 분명 열리는 곳이 한 군, 한 군데씩 있습니다. 야, 그렇죠? 제가 공포게임 하도 많이 해서 이런 건 무조건 있어요. 자, 이건 상자는? 상자가 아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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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 지, 지 때문에 깜짝 놀랐어. 라따뚜이. 아, 아, 정말 깜짝 놀랐어. 아, 지가 튀어나온 서랍에는 열쇠가 들어있다. 열쇠를 손에 넣었다. 아, 라따뚜이 진짜. 서랍은 비어있다. 동화책이나 유아용 그림책이 꽂혀있다. 그림책이 떨어져 있다. 어, 뭐야. 이 그림책 알고 있어? 뭘 알고 있어? 역시 나는 어릴 적 여기에 뭔 개... 아, 그림책이... 아, 그림책을 기억하고 있대요. 지 머릿속에. 자, 이런 건 읽어줘야죠. 깜짝이야. 옛날에는 한 옛날 마을에 아주 아름다운 여자가 살았습니다. 돌고래 두칠이님 감사합니다. 돌고래 아니에요. 저 겁쟁이 아닙니다. 거, 저 사실 겁 많은 척 하는 거라고 여러분. 어? 솔직히 내가, 예, 방송 안 켜고 공포게임 하나도 안 무서워요. 하지만 여자는 그 아름다움으로 남자들을 유혹해 나쁜 일을 하도록 명령했습니다. 마녀라 이 말이네. 그 탓에 마을은 완전히 망하여 남자들의 아내와 아이는 굶주릴 뿐이었습니다.
결국 그 나쁜 여자는 마을 사람들에 의해 산으로 추방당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 여자는 나쁜 짓을 그만두기는커녕 모습을 바꾸어 괴물이 되어버렸습니다. 뭔 동화 내용이 있다구지? 괴물이 되어버린 여자는 숲에 들어온 아이들을 덮쳐 지옥으로 떠-, 떨어뜨리는 새귀신이 되어 몇 명의 아이들을 데려갔습니다. 마을 남자들은 숲에 사는 새 귀신을 퇴치하려 해도 그 누구도 새 귀신을 이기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비가 내렸습니다. 이슬과도 같은 가랑비였습니다. 그런데 이럴 수가! 새 귀신은 그 비와 함께 마을로 내려온 것입니다. 내 아이는 어디 있나? 내 아이는 어디 있나? 숲에 들어온 아이로는 부족하니 저 아이를 내놔라. 나에게 내놔라. 그때 마을 사람은 마을 사람 한 명이 새 귀신을 향해 갔습니다. 이상하게도 그 마을 사람은 새 귀신에게 덮쳐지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용감한 그 마을 사람은 새 귀신에게 푸르게 빛나는 돌을 던졌습니다. 새 귀신은 그 돌에 맞고는 비명을 지르며 숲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 후로 돌을 던진 마을 사람은 새 귀신이 마을로 돌아와 아이들을 데려가지 않도록 경배하여 새 귀신은 두 번 다시 마을로 내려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그 마을 사람을 오가마시라고, 오가미시라고 부르게 되었고 숲에 사는 새 귀신으로부터 마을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이들도 숲으로 돌아가는 일이 없어지고 마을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뭐지? 그 푸른 돌의 정체를 알려줘야지. 그냥 뜬금없이 그냥 이거나 먹어라 하면서 푸른 돌 딱 던지니까 귀신 그냥 물리쳤던 게 끝, 끝이네. 그냥 기승결이네, 기승결. 아무것도 없고. 들어가봐. 잠겨서 열 수 없다. 동화책을 봤으니까 뭔가 이제 또 나올 것 같은데. 아까 그름 깜깜할 때 나왔던 걔가 쥐, 쥐였구나. 아, 깜짝 놀랐어. 비상벨은 왜 있지? 아, 여기는 할 게 없어요. 맞다, 나 열쇠 얻었나요? 아, 열쇠 얻었구나. 어딘가를 열 수 있는 열쇠래. 내가 보기엔 여기야. 설마 여기 길 있나요? 없겠지? 내가 보기엔 여기야. 내가 보기엔 여기입니다. 화장실 옆에. 여기가 아니면 제가 닉네임 삼칠일로 바꿀게요. 다크더덕님 감사합니다. 한개 팬가입. 어디지? 어디에요? 아, 여기 아닌가봐. 제 방, 첫 번째 방인가봐. 아, 여러분, 뭔 일 있었어요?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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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뭔 삼칠이야, 뭔 소리야. 전 두칠이에요. 여기군.
자, 세이브합니다. 안에는 쓰지 않은 식기 등이 들어있다. 앨범이 있다. 앨범이 대체 몇 개야, 이 게임에? 앨범에는 오래된 사진이 있다. 대부분의 사진에는 남성과 그의 자식이라 생각되는 인물이 찍혀있다. 또 사진 옆에는 찍힌 인물의 이름과 같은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다. 남성은 케이치로, 이름이 케이치로? 아이는 켄지. 아버지랑 닮은 것 같아. 돌고래 삼칠님 감사합니다. <laughs> 저분도 찾아보자. 혹시 있을지도 몰라. 모래윤이 감사합니다. 아자카 자료관의 계약서 같은 여러 서류가 들어간 파일이 있다. 그 파일 중 한 가지를 꺼내보았다. 초콜릿 스티커 감사해요. 서류에는 이 토지와 저택의 사용 권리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혀있는 듯했다. 그 마지막에는 이 서면의 작성자의 이름이 제대로 적혀있었다. 뭐야, 비전 갑자기 또 왜 이래? 이 자료관은 관리인에게 모두 위임한다. 또 최종 상속자가 없을 경우 유산으로 남긴다. 이 부지를 마을의 자료관으로서 기부한다. 케이치로. 그래, 분명 그 앨범에도 이름이 있었으니까. 이거 추리게임이에요, 근데? <coughs> 일단 여기 분명 내 할아버지가 살던 곳이야. 그럼 여긴 아버지의 고향이구나. 파일을 다시 올려놓았다. 사실 조금 더 있고 싶고 찾아보고 싶은데 일단 돌아가 봐야겠어. 내일 다시 와서 관리인에게 사정을 말해보자. 이거 내가 보기에 이럴 줄 알았어. 뭔가 일어날 줄 알았어. 자, 이렇게 그냥 안 돌려보내주거든요, 공포게임들은. 무언가 빛나는 물건이 설번에서 떨어진 것 같다. 봐봐, 이걸 딱 이제 보면 호기심이 생겨서 이제 또 이제 뭔가 한다. 백 퍼센트. 창백하게 빛나는 돌이 세 개 이어진 펜던트가 바닥에 떨어져 있다. 돌려놓으려 해도 손반 위까지 손이 닿질 않는다. 일단 가지고 내려가서 접수처에 두고 갈까? 그건 그렇고 예쁘네. 어쩜 이렇게 빛나는 걸까? 이 펜던트가 그 돌 아니야? 내가 보기엔 이 펜던트가 그 돌인 것 같은데. 그 푸른색 그거. 동화에 나왔던. 아닌가? 목걸이가 세 개 있고. 일이삼 님 감사합니다. 일단 나갑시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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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선가 소리가 들려온다. 어디선가 소리가 들려온다. 어, 여기, 여기 열렸어, 여기 열렸어. 여기 열렸어요. 한쪽에서 소리가 들려온다. 저, 저. 뭐야, 뭐야, 뭐야. 바다, 바다.
이 문 너머로 소리가 들린다. 하지만 잠겨있다. 저기 실례합니다. 오, 사람이야. 아, 아, 깜짝이야. 문 너머로 소녀와 같은 목소리가 들렸다. 저는 그게 뭐라고 해야 알고 싶은 것이 있어서 여기에 온 사람인데요. 관리인은 아니네. 네, 뭐 오히려 관리인을 찾고 있는데요. 저기 당신은 관리인이신가요? 아니, 틀려. 일단 나를 여기서 꺼내줘. 네? 숨어 있었더니 여기가 잠겨서 나갈 수가 없게 되었어. 아, 어쩌지. 그럼 관리인은 몰라. 그보다 딱히 찾고 싶지도 않고. 그럼 파출소에 연락할까요? 오우야. 싫어. 파출소라면 모치즈키 순경을 말하는 거지. 그것만은 싫어. 부른다면 죽어버릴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벽에 있는 작은 구멍에서 열쇠 같은 것이 나왔다. 이건 그걸 이 방 열쇠를 찾아줘. 열쇠를 주었다. 내가 얘 왜, 왜 꺼내줘야 돼요? 일 층 방 열쇠? 왜 꺼내줘야 돼? 얼굴도 모르는데. 여자예요? 소녀라니까 여자 같은데 얼굴 못생기면 바로 다시 가둘게요. 어, 일 층 방이면 여긴데? 여기 아니라? 어, 나갈까 그냥? 연다. 저장하고. 사무용품이 들어있다. 잠겨서 열 수가 없다. 컴퓨터가 있다. 얘 컴퓨터였어? 나 싱크대인 줄 알았는데. 여, 여기쯤에 열쇠 있을 것 같은데. 저택 열쇠가 몇 개 남아있다. 이 층 오른쪽 이거라나? 오케이. 나갑시다. 구해주러 갑시다. 램프가 내구도가 없어서 정말 좋네요. 난 이런 게임이 좋아. 가져왔는데요? 가지고 있는 열쇠로 문을 열 수 있을 것 같다. 연다. 토크온 노래방님 감사합니다. 한개 팬가입. 왜 안 나와? 어, 뭐야? 저기요? 어, 저기 숨어있네. 거기 있나요? 생각해봤는데 당신 말이야, 이런 곳에 불법 침입을, 침입을, 침입, 침입, 불법 침, 침입 아니야? 침입이 아니라? 아, 나 이것 때문에 헷갈리네. <laughs> 하다니, 머리 이상한 사람 아니야? 아니야, 그럼 나는 그저 조금 궁금한 게 있어서 어쩌다 보니. 흠. 아, 저기 숨어 있었구나. 오, 오, 이뻐요. 보라색 머리. 국산 건빵팬님 감사합니다. 학생 혹시 이 주변에 사니? 맞아. 무슨 일이야, 이런 곳에 숨어서 갇혀버리다니.
딱히 있고 싶어서 여기에 있었을 뿐이야. 뭐? 집에 돌아가는 것도 싫고 학교 애들이랑 밖에서 만나는 것도 싫으니까 그것뿐인데? 아무튼 여기에 있, 있고 싶었을 뿐이야. 그런 하지만 이미 이런 늦은 시간인데 집에 돌아가야지. 말하지 않아도 알고 있어. 시끄럽네. 일단 됐어. 언니 고마워 열어줘서. 그것보다 빨리 여길 나가는 편이 좋아. 폐관 시간이 지나서 위험하니까. 사라님 감사합니다. 여기 관리인 조금 머리가 이상하거든? 오, 쉣. 역시. <clears throat> 언니도 될 수 있으면 빨리 도망치라고. 저기 잠깐만! 화이트데이 같은 건가? 관리인이. 일단 방은 뒤져봐야죠. 방 뒤질 게 없네. 갑시다. 화이트데이 같은 수위 관리인 그런 거 같아. 위층 한번 가볼게요. 뭐 여긴 안 와도 될 것 같다. 가자. 자, 그럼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관리인 없는, 오, 쉣, 깜짝이야. 뭐야, 쟤 왜 저래? 뭐야, 잠겨있어! 일단 나는 어딘가 나갈 수 있는 곳이 없, 없는지 찾을 테니까 언니는 혹시 저 믿더라도 나에 대해서 절대로 말하지 마! 뭐 잠깐 기다려! <coughs> 쟤 따라가야 되나봐. 쟤 따라가는 건가 봐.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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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화이트데이 맞네! 뭐, 뭐야? 칼? 헐. 자, 여기 열렸고요. 오, 야광석. 이것은 야광석을 원형으로 가공한 것이다. 옛날 마을에 오가미님이라 불리는 신령철사 주민은 이것을 사용했다. 이거구만, 이게. 현재는 가공 기술자의 감소로 인해 장식품 또한 없어지고 있다. 오, 야, 그림 개무섭다. 꽤 오래된 옛날 사진인 듯하다. 알아볼 수 없대요. 뭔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나가면 뭔가 나오나? 저장 한번 합시다. 이 여자 옆에 애 어디 갔지? 이 개집에 어디 갔지? 위로 올라가 볼게요.